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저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침례 베풀던 곳에 가서 어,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어, 말씀을 보면요, 수전절이 되었고 겨울이 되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수전절은 여러분 잘 아시는 하누카를 말하는 겁니다. 십이월 달에 있죠. 어, 요한복음 칠 장 말씀을 보면 그때가 초막절이었다라는 그 말씀이 나오는데요. 태양력으로 보면은 초막절은 시월쯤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칠 장 이후로 지금 날 때부터 맹인된 자가 고침을 받았던 사건이 일어났던 그 사건 이후에 오늘 본문에 이르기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렀는지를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데 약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의 시간이 흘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 거니시는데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묻죠. 이십사 절 말씀인데요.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라고 묻습니다. 자, 이들, 이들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어제 본문이었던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보면은 예수님이 나는 양의 문이고 선한 목자다라는 이 말씀들을 들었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은 귀신 들려 미쳤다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그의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다. 어떻게 귀신 들린 자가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분쟁하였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죠. 그러니 정말로 이십사 절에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예수님께 묻는 이 질문이 예수님이 정말로 그리스도이십니까 아닙니까? 라고 하는 것을 저 혼란스러워서 이렇게 묻는 것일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오 절 말씀 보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이미 앞에서부터 여러 번에 걸쳐서 자신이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사실을 드러내서, 밝히 드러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유대인들은 오 장에서부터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 했었습니다. 칠 장에서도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잡아오라고 사람들을 보내는 장면이 있었고요. 팔 장에서도 예수님이, 어, 유대인들이 예수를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모습이 나왔었고요. 구 장에서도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고쳤던 그 사건 속에서도 유대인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라 인정하는 사람을 출교하기로 이미 결의하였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이들에게는 이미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라는 결론이 나 있던 것이었습니다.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올 수 없고 또 그리스도가 오실 때는 어디서 오는지 알 수 없다라고 하는 나름의 성경적인 근거를 들면서 예수는 그리스도일 수가 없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예수께 나와서 예수를 둘러싸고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지 말고 당신이 그리스도면 밝히 드러내 말해라 라고 요구를 하는 그 이유는 예수를 잡아 죽일 확실한 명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에서 예수님은 그 어느 때보다도 확실하게 밝히 말씀을 하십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내가 하나님이다라고 어, 선포를 하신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은 유대인들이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었던 어, 그런 어, 신성 모독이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어, 하나님이 내 아버지다라는 식으로 말씀하거나 또는 뭐 생명의 떡이다 뭐 이런 식으로 비유적인 표현들을 써서 자기를 표현하셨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나와 하나님은 하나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삼십일 절 말씀 보면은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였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다시라고 말하는 거는 이전에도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사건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고, 제가 팔 장에서 그 사건이 있었다라는 것을 잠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자신을 돌로 치려 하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되묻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인데요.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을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러 가지 선한 일이라 함은 어, 어, 예수님이 아버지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서 지금까지 행하신 놀라운 표적들을 말씀하는 것이죠. 베데스다 못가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어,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오병이어의 기적도 베푸셨고요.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의 눈도 뜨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표적들을 볼 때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가 맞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 맞습니다. 이것이 분명한데 그러한 표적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어찌하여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라고 예수님이 반문하시는 거죠. 어, 그러자 유대인들이 대답을 합니다. 삼십삼 절 말씀인데 선한 일로 말미암아 돌로 치려는 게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해서 돌로 치려 한다라고 말하죠. 사람이면서 어찌하여 자칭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하느냐라는 이유로 신성 모독이라는 제목을 뒤집어 씌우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거룩하게 여기며 높이는 사람들이죠. 성경을 옮겨 쓰면서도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면 그 필사자가 나 밖에 나가서 목욕을 하고 정결하게 하는 후에 다시 와서 그거를 썼다라고 할 정도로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정말로 그렇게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지금 예수를 향해서 신성 모독이다라고 정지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는 또한 의문이 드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행하신 선한 일들 때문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이 행했던 표적들은요, 모두 다 예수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사실을 가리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표적들을 볼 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이 모든 선한 일들을 행했다라는 사실을 유대인들도 부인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도 사람인 예수가 하나님과 하나라고 한 그 말 때문에 신성 모독이라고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것은 그들의 말과 그들의 행동이 지금 일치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표적이라고 하는 증거들이 분명하게 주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들의 마음 속에 있는 악한 마음들을 드러내 주는 것이죠. 예수를 신성 모독이라고 하는 올가미에 얽어매서 예수를 죽여 없애겠다고 하는 그들의 어두운 속내를 드러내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사극 좋아하시나요? 사극 보시면은 대부분 나오는 이야기들이 무엇입니까? 정적을 없애고자 할 때 무슨 제목을 내, 내, 냅니까? 반역을 꾀했다, 역모를 꾀했다라고 하는 그 제목만 뒤집어 씌우면 그러면 정적은 금방 없애버릴 수 있는 거잖아요. 유대인들에게는 신성 모독이라는 죄가 바로 그러한 죄였던 것입니다. 그러한 명분을 죽여 없애버릴 수 있는 명분을 주는 것이었죠. 이들은 율법에 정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이었고요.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을 거룩하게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토록 존귀하게 여기고 어, 모셨던, 섬기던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는 그들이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는 신성 모독이라는 죄를 뒤집어 씌워서 죽여 없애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행한, 예수가 행한 일들을 보면 그를 그리스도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을 하면서도 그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가 없어야 그들이 종교적인 열심으로 자기들의 열심으로 얻어낸 권력과 부, 존경과 유명세를 계속해서 유지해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이러한 비유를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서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에 갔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떠나 있었죠. 어, 소출을 바치게 하려고 종들을 한 명씩 해서 농부들에게 보냅니다. 근데 그 농부들이 그 종들을 몹시 때리고 능욕하며 쫓아내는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포도원의 주인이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면 그들이 그를 어, 존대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아들을 보내게 됩니다. 근데 농부들은 오히려 그 아들은 상속자니까 죽여 없애면 이 포도원이 우리 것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 상, 그 아들을 죽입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자 하셨던 것이 무엇일까요? 지금 유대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이유가 하나님이 이들에게 주셨던 것들, 그것들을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리기는커녕 자기가 누리려고 하는 모습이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함이었습니다. 자신들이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주셔서 누려왔던 모든 기득권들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로 주신 것이다라고 그들이 말로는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정말 정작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원하실 때는 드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들의 마음의 욕망을 드러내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그들의 왕으로 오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를 신성 모독이라고 하는 종교적인 명분을 뒤집어 씌워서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저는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죄성을 가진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어, 하나님을 위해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나의 욕망을 채우고 자기 배를 불리기 위한 그러한 일들을 우리들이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더 많은 부와 더 많은 권력을 얻기 위해서, 이 세상에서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자 하는 세속적인 우리의 욕망들을 가지고 행하는 죄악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뉴스에 나오는 사람들의 그러한 어, 목사들이나 뭐 교회의 악한 그런 모습들 때문만은 아니고요. 이러한 세태는 우리 가운데 더더욱 더 분명하게 드러나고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 자신이 얼마만큼 우리 자신의 것들을 희생하고 내려놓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통해서 어, 드러나는데요. 그것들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는 어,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현재의 상태를 하나님을 위해서 포기하려고 하지 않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십오 절 말씀 보면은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허비하고 또 내 자신까지 허비하리니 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주님이 사랑하시는 영혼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재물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까지, 자신의 시간과 노력, 노력까지, 자신의 모든 것까지 다 기쁘게 허비하겠노라고 다짐하는 바울의 고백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고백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사람들의 숫자는 교회 안에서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나를 위해서, 내 자녀와 가족을 위해서는 아까워하지 않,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위해서는 아까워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은 알지만 내가 하기 어렵거나 내가 싫어하는 일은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시간 낭비하거나 노력 낭비하고 싶어하지 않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했을 때 저는 그것이 선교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선교에 헌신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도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사실 이것이, 이것이 그냥, 어, 헌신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줄어든다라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어, 이것은 사실은 믿음과 구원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수를 믿느냐라고 하는 이 부분은요, 어, 예수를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입술의 고백의 문제가 아니라 왕이신 예수를 내가 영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양이 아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도 예수가 행한 일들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일이다라는 것을 인정합니다만, 그러나 예수를 믿지는 않습니다. 예수를 하나님으로 믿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까지 자기가 쌓아오고 자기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을 예수께 내어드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라고 입술로 고백한 것 때문에 구원받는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입으로 말하는 고백 이전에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과 왕으로 영접하는 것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분을 믿는다라고 하는 그 믿음은요, 그리고 그, 어, 그 믿음으로 얻었다라고 하는 구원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나의 주, 나의 왕으로 모신 그 예수, 어, 어, 모셔야 되는 것이고요. 그 모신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증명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신성 모독이라고 하는 거룩한 명분으로 자기 욕망을 감추고 예수를 죽이려고 드는 유대인들과 같은 종교인으로 전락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까지 예수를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다라고 불렀던 이 말씀을, 어, 어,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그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낸 사람, 보내신 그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이 어떻게 신성모독이 되느냐라고 물으시죠. 그러면서 자신을 믿지 못하겠거든 자신이 행한 그 선한 일들, 그 표적들을 보고 믿으라라고 말씀합니다. 정직하게 주님이 행하신 일들 앞에서 서게 되면은 예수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예수 안에 계심을, 즉 예수와 아버지가 하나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 말씀 속에서는요, 어, 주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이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날마다 묵상할 때 예수가 하나님과 하나이시다, 예수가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 알게 되는 은혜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표적과도 같은 경험들이 우리 삶 가운데, 여러분 삶 속에 분명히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러한 경험들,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달아 알게 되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정말로 날마다 새롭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심을 믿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말씀을 읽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종교를 가진 것이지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따라 자신의 기득권을 내려놓지 않아도 전혀 불편하지 않은 신앙생활이라고 한다면 그거는 그저 종교생활이지 신앙생활이 아닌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삶에는 믿음이 필요 없습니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어서 말씀에 순종하고 자기의 삶을 거는 위험을 굳이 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세속화의 물결 속에 우리의 안에 하나님이 되고픈, 그래서 예수를 어떻게든 죽이려 하는 그 죄성이 더욱더 합리화되어 가고 우리들의 신앙이 점점 더 종교화되어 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이 예수라는, 예수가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이 점점 더 의심되고 사람들이 거부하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죠. 오늘 본문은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도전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이 악한 시대의 거센 흐름에 떠밀려서 자기의 욕망을 위해 예수를 죽이는 종교인이 될 것인가? 아니면 예수가 하나님을 믿, 하나님이심을 믿는 진정한 믿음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것인가?
여러분들은 어느 편에 서시겠습니까? 우리 모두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믿는 믿음을 지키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참 믿는 자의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통해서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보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를 신성모독의 제목으로 죽이려 하는 유대인들을 통해서 우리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예수를 우리의 삶의 왕이고 주인이고 그리스도로 모셔드립니다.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것을 희생하고 내어드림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의 나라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고, 그러한 우리를 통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참 예수가 참 하나님이심이 온전히 증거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